안녕하세요. 하느님마다 잘 되는 에너자이저 아라쌤입니다. 오늘은요, 종갓집의 총각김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 총각김치의 원료는요, 국내 농가와 계약재배를 통해서 아주 엄선하게 선별된 그런 원료를 사용합니다. 바로 총각김치의 주된 무, 알타리무를 사용하는데요. 그 알타리무의 그 특유의 아삭함, 그것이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총각김치를 발효할 때는요, 유산균 두 종이 들어갑니다. 첫 번째로 류코노톡스 유산균과 두 번째로 락토바실러스 사케이 프로바이오 65, 둘 다 특허를 받은 그런 유산균이 듬뿍듬뿍 들어갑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발효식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조 또한 아주 특별한데요. 청정 갯벌의 미네랄 함량이 아주 우수한 천일염으로 저온 절임을 통해서 오랫동안 균일한 맛과 신선함이 유지됩니다. 다음으로 남다른 신선도 관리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그게 바로 콜드 체인인데요. 원료 입고부터 제품 출하까지 HACCP의 기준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관리를 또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포장지에 나오는 이 그림들은요, 우리의 나라의 그 신진 작가, 떠오르는 작가들의 작품입니다. 그들에게 꿈과 희망, 그런 것들을 대신해서 보여줄 뿐만이 아니고 우리에게는 예술에 더욱더 가까이 접목시킬 수 있는 안목을 키워주는 일석이조의 효과까지 도입했습니다. 주문할 때 몇 가지 주의사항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주문이 들어오자마자 직접 생산자가 배달을 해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홀수로 주문을 하지 마시고 2세트, 4세트, 6세트 이렇게 짝수로 주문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주문도 신청되지 않는다는 사실. 네. 그리고 배송은 주문 후에 3, 4일 이내에 전국적으로 배달이 되며 더 먼 지역에는 하루 이틀 차이가 더 연장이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반품은 개봉 후에는 반품이 불가능하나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교환, 반품 또한 가능하니까 한국 암웨이 고객센터에 여쭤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마트에도 있는 총각김치, 그러나 한국 암웨이 전용으로 나오는 총각김치는 정말 정말 특징이 시작부터 끝까지 너무너무 다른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총각김치 꼭 주문하러 가세요. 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